자존감을 지키고 상처받지 않는 연애, 그리고 인간관계. 오늘은 자존감을 지키고 상처받지 않는 연애, 그리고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부자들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것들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어요. 바보 온달, 평강공주 신드롬에서 벗어나라. 말이 거칠고 가끔 폭력을 행사하는 것은 남자다움이 가득해서 그런 거야. 내가 아니면 이 사람 옆에 누가 있어줄까? 남들이 볼 때는 학대일지 몰라도 그만큼 나를 사랑한다는 표현이야. 행동은 거칠고 무서운 사람이지만 본래 속마음은 착하고 여린 사람이야. 내가 이 사람을 바꿀 수 있어. 사람들이 오해하는 거야. 다시 말하지만 착한 사람이라니까. 거짓말을 계속하는 건 부끄러워서 그런 거야. 친한 오빠, 친한 여동생이 많고 늦은 밤까지 어울리는 건 사회성이 풍부한 사람이라서 그래. 언젠가 이 사람도 내 진심을 이해해 주겠지. 어쩌겠어. 나라도 옆에 있어줘야 해. 나마저 떠나면 이 사람은 정말 혼자야. 우리가 종종 쓰는 핑계로 술에 취해 실수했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지만 술을 마시고 취했을 때 나오는 말과 행동은 그 사람의 본심이고 평소에 숨겨왔던 마음이 술에 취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며 술김에 그랬다는 것은 핑계에 불과합니다. 화가 났을 때 나오는 말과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술에 취해 무언가를 던지고 부수거나 폭력을 행사하는 행동을 단지 과음해서 또는 취해서 그러는 행동으로 우리가 생각할수록 그런 행동을 취하는 빈도는 높아지고 미안함과 부끄러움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마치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하루하루 그런 일상은 반복됩니다. 사람들에게 바보라 놀림당하던 온달과 결혼해 훌륭한 장군으로 만든 내조의 여왕 평강공주 이야기를 다들 아실 겁니다. 오늘날의 정서와 다소 맞지 않는 부분이 있지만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주변에 나쁜 사람과 연인 혹은 인간관계를 맺으며 평강공주 신드롬을 가진 사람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사회적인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이 중에서 가장 위험한 관계는 나쁜 사람을 착한 사람으로 바꿀 수 있다는 착각에 빠져 자신의 인생 전부를 걸어버리는 경우입니다. 사람의 본성과 성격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설사 바뀔 수 있다 해도 참 힘들고 오랜 시간이 걸리며 그 과정에서 주변 사람에게 많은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가장 아름다운 젊음이라는 시간을 낭비하는 소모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그 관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의 순수한 마음과는 달리 나쁜 사람들의 행동과 본성은 우리의 노력과 헌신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나쁜 사람과 연애를 통해 귀중한 시간과 돈 그리고 감정의 소모와 이별 후 마음의 상처를 경험하고 싶지 않다면 하루빨리 나쁜 사람과의 연애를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바보 온달은 바보였지 나쁜 놈, 양아치는 아니었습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사람의 본성은 절대 안 바뀐다. 무례한 사람들에게 거절의 의사를 밝혀도 그 사람의 본성은 바뀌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 앞에서 본성을 숨길 뿐 언제든 우리를 만만하고 우습게 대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을 고치겠다는 생각은 너무 위험한 착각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오랜 시간 그 사람이 살아온 과거의 시간이 현재에 투영되어 나타나는 것이며 그것은 습관을 넘어 하나의 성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즉, 무례한 행동과 태도가 계속 이어져 무례한 습관을 낳고 이제 그 무례한 습관이 그 사람의 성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의 귀중한 시간과 노력 그리고 감정을 어차피 바뀔 가능성이 전혀 없는 사람들에게 쓰는 것은 낭비에 가깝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도 고치기 힘든 것이 사람의 성격인데 그 성격 자체를 바꾸고 본성을 바꾸겠다는 생각은 너무나도 힘들고 마치 도박에 가까운 위험한 것입니다. 마음속 혼자만의 공간을 만들어라. 건강한 연애와 인간관계에서 혼자만의 공간을 만든다는 것은 혼자서 생각하고 사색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나 혼자 고민하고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의 울타리를 만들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회생활을 통해 받게 되는 스트레스와 수많은 결정과 고민을 대함에 있어 먼저 나 스스로 건강하고 맑은 정신을 유지해야 타인과 공감하고 사랑할 수 있는 건강한 상태가 유지됩니다. 그 울타리는 혼자만의 생각과 고뇌를 위한 공간이며 울타리 안에 누군가를 쉽게 들이고 경계를 무너뜨리는 사람은 스스로의 자존감이 무너지기 쉽습니다. 자신만의 마음속 울타리가 없는 사람은 상대의 말 한마디에 우왕좌왕 흔들리기 쉽고 연애에 있어 상대방에게 감정적으로 매달리는 관계가 되기 쉽습니다. 나에게 독을 내뿜는 사람은 가족이라도 기대하지 마라. 힘든 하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저녁 식사와 하루 동안 있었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위로받을 생각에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집에 들어가 가족들의 얼굴을 마주할 생각에 벌써부터 지치고 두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세상을 살아갑니다. 나 스스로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을 멀리해야 하는 것은 그들에게 받는 스트레스와 마음의 상처에서 멀리 벗어나기 위해서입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예외는 아닙니다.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우리의 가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감정을 소모하고 불편하게 만들고 스트레스 받게 하는 사람이 가족이라면, 그리고 아무리 노력하고 시간이 지나도 달라지지 않는 관계라면 가족이라고 할지라도 멀리해야 합니다. 행복은 내가 먼저 느끼고 가져야 하는 것이고 내 감정을 소모하고 낭비하면서 얻어지는 희생의 결과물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태어났고 한 번뿐인 우리의 삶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선을 넘는 사람에게 분명히 거절의 의사를 밝혀라. 말하지 않으면 상대는 모른다. 연애와 인간관계에 있어 누구나 처음은 친절하고 자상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친분이 쌓이고 만남의 횟수가 늘어날수록 무례하고 예의 없고 무리한 부탁을 하는 등 지켜야 할 선을 넘는 경우가 생깁니다. 대부분의 우리는 관계가 악화되거나 불편해지기 싫은 마음에 상대방의 무례한 태도를 침묵하거나 받아들이게 됩니다. 우리가 묵인하고 침묵할수록 그런 사람들의 태도는 점점 심해지고 마치 원래부터 그래도 되는 사람인 것처럼 우리를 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상대방의 태도에 무심해지거나 익숙해지며 길들여지게 됩니다. 우리는 누구나 존중받을 권리가 있고 행복해질 자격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호의를 마치 권리인 것처럼 이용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정해놓은 감정의 선을 넘는다면 반드시 그 자리에서 거절의 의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 마라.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홀로 남겨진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타인과의 이별이 두려워 집착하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관계가 멀어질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사람 그 자체가 아닌 관계 그 자체가 멀어질 것을 걱정하고 염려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이 두려움은 우리의 마음을 사람이 아닌 관계 그 자체에 집착하게 만듭니다. 관계에 집착하는 연애는 결국 그 사람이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 또는 문자 메시지 하나에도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상상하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하고 확인하려 듭니다. 그런 의존적인 태도는 상대에게 관계에 대한 부담을 느끼게 하고 집착으로 보일 수 있어 오래 지속되는 건강한 관계로 이어지는 것은 불가능해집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타인을 증오하는 마음은 결국 나 자신에 대한 증오다는 말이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타인과 나 자신의 같은 점과 다른 점을 발견하고 그 차이를 스스로 받아들이고 채워가는 과정입니다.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하기 위해선 먼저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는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나 자신을 미워하고 스스로에게 만족하지 못하는 마음은 다른 누군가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작은 공간을 만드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누군가를 지배하거나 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과 나와의 차이점을 건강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발견해가는 과정이며 그 차이점을 서로에게 보완해 줄 수 있는 관계가 건강한 연애, 건강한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짧은 여름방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젊음은 쏜살같이 지나가고 지나간 시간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 우린 지금 이 세상에 지금 모습으로 단 한 번만 있을 뿐입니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힘들고 외로운 자신만의 싸움을 묵묵히 이어가고 있는 누군가에게 저희 All About The Rich 팀의 진심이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자존감을 지키고 상처받지 않는 연애 그리고 인간관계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해보면 바보 온달, 평강공주 신드롬에서 벗어나라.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사람의 본성은 절대 안 바뀐다. 마음속 혼자만의 공간을 만들어라. 나에게 독을 내뿜는 사람은 가족이라도 기대하지 마라. 선을 넘는 사람에게 분명히 거절의 의사를 밝혀라. 말하지 않으면 상대는 모른다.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 마라. 사랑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여러분은 부자가 되기 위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영상과 컨텐츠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와 내용들로 또 만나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